안녕하세요. 끝까지 보면 돈이되는 꿀복지입니다. 하반기 확대 소식을 전한 정부 지원 사업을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칠월 일일부터 지원을 대폭 확대했기 때문에 지금 신청하셔도 늦지 않았어요. 단 신청해야 받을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해당되실 것 같은데요. 누가 무엇을 어떻게 받을 수 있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오늘 안내해드릴 내용을 꼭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칠월 일일부터 버스 지하철 탈 때 일 인당 삼십이만 원 교통비 드립니다. 꼭 신청하시고 지원받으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세요. 생활비에는 고정적인 지출 항목이 있습니다. 운전하는 분들은 유류비가 될 수 있고 휴대폰을 사용하는 모든 분들에게는 통신비가 될 수도 있죠. 출퇴근을 할 때, 사람을 만나러 갈 때, 이동해야 할 때 꼭 지출하는 비용이 있는데요. 자차로 이동을 하기도 하지만 평소에 버스나 지하철 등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분들도 아주 많습니다. 교통비가 생활비에 차지하는 비중이 생각보다 적지 않아 속상해요. 교통비를 아낄 수 있는 방법 있다면 정말 좋겠죠? 바로 정부에서 이천십팔 년부터 지원해오고 있는 사업이 이번에 확대 시행되어 지원금이 늘었답니다. 처음에는 특정 지역에 한해서 시범사업으로 시작했고 점점 지역을 확대하여 현재는 전국 백칠십삼 개 시군구에서 시행하고 있습니다. 해당 사업을 통해 지원을 받는 분들도 점점 많아지고 있는데요. 이천십구 년 이만 천 명, 이천이십 년 십육만 사천 명, 이천이십일 년 이십구만 명, 이천이십이 년 사십팔만 칠천 명, 이천이십삼 년 유월 육십칠만 삼천 명이 지원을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지원 대상에 해당하면 자동으로 지원을 해주는 것이 아니라 신청한 사람에 한해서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신청 안 하면 못 받습니다. 신청 방법까지 자세히 알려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그럼 먼저 지원받을 수 있는 금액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칠월 일일부터 확대된 지원 내용으로는 지원 금액 증가인데요. 기존보다 더 많은 지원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확대 사업을 시행함으로 대중교통을 자주 이용하는 국민들의 부담이 줄어들 것 같아요. 칠월부터 일 인당 받을 수 있는 지원 금액은 최대 삼십이만 원입니다. 이는 기존 일 인당 최대 이십삼만 원 지원됐던 것보다 약 구만 원 정도 지원이 늘어난 것입니다. 그리고 소득과 연령에 따라서 이보다 더 많은 금액이 지원되기도 합니다. 칠월 일일부터 소득에 따라 일 인당 최대 받을 수 있는 지원 금액은 칠십구만 원이며 연령에 따라서 최대 사십육만 원까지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이것도 기존보다 크게 확대된 것인데요. 끝까지 시청하셔서 본인에게 해당되는 지원 금액을 알아보세요. 대중교통을 이용하면서 보행이나 자전거로 이동해야 하는 거리가 생깁니다. 내가 이동한 거리만큼 마일리지를 지급해주고 요금을 발급받은 카드로 결제하면 되는 간단한 방법입니다. 그러면 민간 카드사에서 추가로 십 퍼센트를 할인해주는 알뜰 교통카드 사업입니다. 할인율은 하나카드가 이십 퍼센트로 가장 높아요.
카드사 혜택은 전월 실적과 연회비 등에 따라 다릅니다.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일일부터는 최대 적립 횟수를 육십 회까지 상향합니다. 한 달에 지원받을 수 있는 횟수가 상향되어 더 많은 지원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기존에 해당 사업을 이용하던 분들은 자동으로 지원 횟수가 상향되어 적용되기 때문에 그대로 이용하시면 됩니다. 기존에는 최대로 적립받을 수 있는 마일리지 한도가 월 사십사 회였는데요. 적립 횟수 한도가 월 사십사 회였을 때는 최대로 매월 적립받을 수 있는 금액이 최소 월 일만 일천 원에서 최대 사만 팔천사백 원이었습니다. 하지만 칠월부터 적립 횟수 한도가 월 육십 회로 늘어나면서 최대로 받을 수 있는 적립금이 월 일만 오천 원에서 육만 육천 원으로 늘어났습니다. 알뜰교통카드 마일리지 적립은 일반층, 청년층, 저소득층에 따라서 최대 적립금액이 조금씩 다릅니다. 표를 보며 설명해 드릴게요. 본인이 어디에 해당하는지 확인하시면 됩니다. 본인이 일반층일 때 대중교통요금 이천 원 미만인 경우 매월 최대로 지급되는 기본 마일리지는 일만 일천 원에서 일만 오천 원으로 상향, 이천 원 이상에서 삼천 원 미만인 경우는 일만 오천사백 원에서 이만 천 원으로 상향, 삼천 원 이상인 경우는 일만 구천팔백 원에서 이만 칠천 원으로 상향되었습니다. 다음은 만 십구 세에서 삼십사 세 청년층이 받을 수 있는 월 최대 마일리지 금액입니다. 대중교통요금 이천 원 미만 일만 오천사백 원에서 이만 천 원 상향, 이천 원 이상에서 삼천 원 미만은 이만 이천 원에서 삼만 원 상향, 삼천 원 이상은 이만 팔천육백 원에서 삼만 구천 원으로 상향되었습니다. 세 번째는 저소득층입니다. 대중교통요금 이천 원 미만은 삼만 팔백 원에서 사만 이천 원으로 상향, 이천 원 이상에서 삼천 원 미만은 삼만 구천육백 원에서 오만 사천 원으로 상향, 삼천 원 이상은 사만 팔천사백 원에서 육만 육천 원으로 늘어납니다. 마일리지는 이동거리 최대 팔백 킬로미터에 비례해서 지급됩니다. 미세먼지가 심한 날에는 추가 적립도 해준다고 해요. 기존 알뜰교통카드를 발급받을 때는 발급받을 수 있는 카드사가 한정적이었습니다. 하지만 확대 시행되면서 앞으로는 국민들의 선택의 폭이 늘어 원하는 카드사를 선택해서 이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 기존 여섯 개에 다섯 개가 추가되어 총 열한 개 카드사 중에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주거래 카드사가 있는지 확인해보세요. 신한카드, 우리카드, 하나카드, 티머니, 로카 모빌리티, 국민농협, 비씨, 삼성, 현대카드사입니다. 카드를 발급받았다면 알뜰교통카드 앱에 등록하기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집에서 나와 출발하기 버튼을 누르고 대중교통을 이용합니다. 목적지 도착 시 도착하기 버튼을 누르면 마일리지 적립이 완료됩니다. 다른 교통수단으로 환승해도 이동거리에 따라 마일리지 적립이 되니 걱정하지 마세요. 그리고 칠월 중에 또 다른 서비스를 제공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카카오톡 알림 서비스입니다. 그동안은 알뜰교통카드 앱이나 홈페이지를 통해서만 공지사항을 안내받을 수 있었는데요. 앞으로는 카카오톡 알림을 통해서 각종 공지사항을 알립니다.
회원가입 완료, 저소득층 증빙 완료, 휴면 계정 전환, 기타 알뜰교통카드 정책 등에 대한 알림 서비스를 카톡을 통해 제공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올해 삼 분기 중에 시행할 계획인 또 다른 서비스도 있습니다. 저소득층 증빙을 간소화하는 것입니다. 그동안은 저소득층 증빙 서류를 별도로 등록하는 과정이 필수였는데요. 앞으로는 회원가입을 할 때 별도로 기초생활수급자 증명서, 차상위 계층 확인서 등 증빙 서류를 등록하지 않아도 자동으로 인증되도록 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알뜰교통카드 신청은 알뜰교통카드 홈페이지 메뉴 중 카드 발급 안내 메뉴를 통해서 발급 가능한 카드 종류와 혜택을 확인하신 후 각 카드사 홈페이지를 통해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알뜰교통카드 마일리지는 월 대중교통 십오 회 이상 이용 시 지급되고 가입한 첫 달의 경우는 십오 회 미만이어도 적립액이 지급됩니다. 또한 알뜰교통카드 사업은 이천이십삼 년 전국 백칠십삼 개 시군구에서 시행 중인데요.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일일부터 강원도 홍천군 양양군이 사업 대상 지역에 추가됩니다. 현재 알뜰교통카드는 서울, 부산, 대구, 인천, 광주, 대전, 울산, 경기도, 충청남도, 세종시, 경상남도, 제주도 전역에서 시행 중이고 강원도는 춘천, 강릉, 원주, 홍천, 양양, 충청북도는 청주, 옥천, 제천, 충주, 전라남도, 경상북도에서 시행 중입니다. 해당 지역에 주민등록상 현 주소를 두고 있는 분들이 신청해서 이용하시면 됩니다. 카드사에 신청만 하면 들어오는 돈이니 꼭 혜택 받으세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